제대로 박혀있는데? 칼 살까?
날개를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방풀을 한다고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야, 근데 이거 방풀하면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되잖아. <laughs> 씨발. 아, 야, 생각해보니까, 야, 그거 하지마. 빼라. 야, 그거.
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
그 님, 안다, 애들. 미안한데, 그건 이미 들켰어, 친구들. 미안하다. 어쩔 수가 없다. <laughs> 어쩔 수가 없다. 이거 빼야 돼요. 거기서 이득을 볼 수도 있었을 건데, 미안하다. 이거 내가 방송을 해가지고 너네한테 민폐를 끼쳤다. 미안하다. 더 열심히 할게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더 열심히 하도록 할게. <clears throat> 한 대 맞아줄까?
조심.
람머스라서 아마 정글 돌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, 초반에. 킨드레드까지 있어가지고, 아니? 킨드가 결의를 들었네? 이건 무엇이냐? 정글러로 결의 든 거는 나, 이것도 처음 본다. 정글러로 결의를 왜 들지?
마법 냄새가
결의 존나 손해 아닌가? 결의 들면? 내가 한 대 맞아줄게. 오케이, 됐어. 람머스 아니었으면 안 맞아줄 텐데, 람머스가 초반 정글이 좀 많이 불쌍할 정도로 힘들어요. 돕고 살아야지. <laughs> 방풀 좀 합시다. 웃기다고요? 근데 아마 몰래몰래 방풀하는 애 되게 많을 거야. 방송하는 사람들은 다 똑같지. 그 고충이 있지. 좀 싫어해요, 형? 이 형도 이제 탐켄치가 2렙을 찍으면 좀 귀찮아지는 걸 아니까 1레벨 일단 적극적으로 한 대 박았네요. 그라형. 이게 맞다고? W로 쏘겠죠? 피해주고요. <laughs>
조심.
먹고 먹고 또 먹고
정화.
먹고 못 먹고. 빨리 쳤으면 먹었을까? <clears throat>
어둠은 모든 것을 밝혀내지.
거기다 상대가 저런 좀, 뭐야, 왜 이렇게 혓바닥을 잘 써, 얘. 혐아인가, 혐아? 혓바닥 마스터? 아니요, 직공이 라인전 세게 하기엔 더 좋긴 해요.
뭐야, 오? 아니? 이 형 심리전을 잘하잖아. 제발 대포. 제발! 그렇지.
마법는
오, 여기 잘하는데, 서포트? 좋아. 아주 마음에 들어, 아직까진. 하지만 미드가 마음에 들진 않는건? mid CS가 왜 그런 건가? CS부터 좀 불안한데?
어둠은 날개를 타고
CS가 5개야? 뭔가 이상한데? 원래 요즘에는 좀 마음으로 먹는 게 맞나, 요즘에?
두려워하게 될 것이다.
마음으로 드시는 스타일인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솔로 킬이 두 번이나 나왔다고?
좋은
top mid가? 이 협박 잘 쓰는데? 아, 이러면 우리가 마음이 급해진단 말이야. 이러면은 우리가 뭐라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어. bottom이 아시죠? top mid가 저렇게 솔로 킬을 당해버리잖아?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된다는 그 강박관념이 생겨버린단 말이지. 강박이 생겨요, 이러면은.
저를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
혀 좀 쓰네요. 거의 5천만급인데, 혀 좀 쓰는 게? 아, 벽궁 안 되냐?
마법는
이게 벽궁이 안 됐어? 어떻게 이게 벽궁이 안 됐어? 아, 됐는데 정화라 빨리 풀렸나 보다. 아, 이거 정화라 계산을 안 했네? 아, 뭐 정화 쓴 다음 빨리 풀리지? 아, 맞아. 아, 이건 좀
저들은 정화될
허접한 플레이였는데, 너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이거는 글가가 센스가 좋았다. 타워으로 바꿔 있는 거 진짜 센스 좋았는데? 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위에가 좀 암울한데? 가능하겠지? 가능하겠지? 근데 글가가 잘해주고 있기는 해. 글가가 잘하니까
어둠은 모든 것을 발가벗기지.
이길 수 있을까? <laughs> 5천만의 강아지 뭐예요? <laughs> 그거 뭐야? 그 이름 뭐야 그거? <laughs> 이름을 아주 살벌하게 만들었구만.
어디든지
뭐야, 왜 안 쳐져?
얘가 좀 부정적인 친구구만.
조심해.
부정적인 친구랑은 말 섞으면 같이 부정적이어지거든요. 조심하세요, 여러분. 저런 분들을 만나면은 바로 상대하지 마세요. 바로 함께하지 않으면 됩니다.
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.
오케이. 오, 데미지 잘 넣었는데? 딜 잘 넣었다. 플래시 있어서 들어간다는 것 같죠?
비명소리가 들린다.
거리를 안 주지 않을까, 어지간하면? 이걸 거리를 주면 진짜 바보들이지?
그 마법 냄새가 나는군.
아, 근데 키워도 렝가를 키우면 좀 그런데. 아, 솔직히 아트록스는 뭐 kiting 해볼만 하니까 쟤까지는 괜찮은데, 아, 렝가는 좀 그래요. 렝가는 타겟팅이라 피할 수도 없단 말이야.
날 두려워.
렝가는 좀 안 키웠으면 좋겠긴 한데. <laughs> 왜 이렇게 다 나의 막 뭐 그런 걸 바꿔. <laughs> 왜 그래? 왜 그래?
of 모든 것을
그러지 않아도 돼, 얘들아.
무고한
화답을 잘 날리는구만. 아, 씨발, 아깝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아까워. 아, 씨, 텔까지 탔네. 아, 텔 너무 아쉽다. 아, 이거 잡아볼만 했는데. 아니,
악은 누군지
게임이 갔나? 게임 상태 왜 이렇게 됐어? 게임 상태가 좀 많이, 갔는데?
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.
게임 상태가 많이 갈구만. 뭐야.
조심해.
또 이렇게 안 되는 판에는 또 대포 존나 잘 먹어요, 그죠? 잘하고 있는 판에는 또 대포가 다 놓치고, 그죠? 필요할 때만 먹는 스타일이네. 약간 절제를 해, 대포를. 대포를 약간 절제하면서 먹는 스타일이야. 알지?
무고한 자들의 비명
그러니까 평소에는 별로 그렇게 크게 간절함이 없는 거지, 대포를 먹는 거에. 왜 안 터뜨렸어? 아, 이게 맞는다고?
두려워하게 될 것이다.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.
아, 렝가만 좀 안 켰으면 진짜 괜찮았을 텐데. 아트록스까지는 봐줄만 하거든?
심판을 내려.
렝가가 좀 빡세요. 렝가는 내가 피할 수 있는 게 없어서
어둠은 모든 것을 발가벗기지.
거의 이제 무죽 당한단 말이야. 무죽. 무죽. 죽었냐? 아.
그 마법 냄새.
오, 잘해, 그라가스. 아, 이거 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.
아, 잡았지? 그렇지, 나이스. 좋아. 그라가스 한번 만들어보자. 글가, 근데 글가 왜 이렇게 잘하냐, 근데 얘? 신코리? 아, 나 저 사람 어디서 본 거 같은데? 뭐지, 얘 너무 잘하는데? 방금 끄는 거 좀 좋았다. 아니, 근데 이건 글가가 진짜 잘했어. 글가가 렝가를 끄는 게 좋았어요. 아, 무조건 맞았다 생각해서 힐을 준 거거든? 근데 사실 힐을 안 줘도 됐던 거임. 얘가 쌉고수였던 거야. 안 줘도 살 수 있었던 거지.
어둠의 날개.
강해. 강해. 저 녀석 고수야. 놀 줄 아는 녀석이야. bottom을 가야겠다.
아, 근데 내가 요즘에 이러고서 진 게임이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내가 스코어 막 이렇게 잘 하고, 뭐 서포터가 잘했든 내가 잘했든 하여튼 간에 막 킬을 많이 먹어도 지는 게임이 요즘 많거든, 진짜. 원딜이 좀 많이 올라오긴 했어, 옛날에 비해서. 근데 그래도 옛날같이 막 그냥 진짜 원딜 잘 컸다고 이기고 이런 게임이 솔직히 많진 않아요.
악은 어디든지
근데 이 판은 서포터가 좀 잘해주니까 그래도 뭐 람머스도 있고 지켜줄 만한 친구들이 꽤 있어. 이게 맞다고? 알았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둠은 모든 것을 밝혀.
맞아, 형 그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그라가스가 잘해주니까 좀 이번 판은 좀 잘 되는데? 나쁘지 않아. 아직까진 나쁘지가 않아. 하지만 좀 더 잘해야 돼. 이 판을 캐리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돼. 좀 더 잘해야 돼요. 아직 부족하다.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된다. 조금 더 잘해야 돼. 이대로는 좀 약해. 지금 이대로는 잘했다. 하지만 졌다. 이런 느낌. 약간 잘 싸전 느낌으로 가거든요. 이러면. 잘 싸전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이겨야 돼. 근데 얘 진짜 센스가 좋은데? 뭐 양념도 다 해놔주고. 아, 그래도 무엇보다 그런 게 좋아. 내가 좀 약간 그냥 원래 채팅을 내가 잘 안 치는 스타일이라 그런지 전 채팅 안 치면서 그냥 묵묵히 잘하는 애들 좋아하거든요. 뭐 다들 그러시겠지. 그냥 다들 뭐 말 없이 잘하는 애들 다 좋아할 건데 내가 원래 그렇게 해서 그런지 난 이런 그라가스 좀 마음에 드네요. 그니까 막 팀이 못하든 잘하든 그냥 상관없이 그냥 자기 플레이 묵묵히 하잖아. 원래 저런 게 이제 LOL이지. 저런 게 솔랭 유저지. 저런 게 뭔가 좀 좋아.
롤린이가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다 잘한다고요? 지금 그라가스가 되게 잘해. 얘가 술통 든 애가 되게 잘해요. 나는 내가 채팅을 안 쳐서 그런지, 그러니까 약간 그것도 있어. 그러니까 현실에서도 좀 비슷한데 내가 담배를 안 핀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담배 피는 사람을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아요. 그게 막 뭐 특별히 싫어하는 것도 아닌데 막 굳이 막 그냥 막 그런 느낌? 뭔지 알지? 내가 담배를 안 피니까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크게 막 선호하지 않죠. 이게 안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어둠은 두려워하고
렌가가 안 들어오네? 렌가 템 이상하게 간다. 이러면 이길만해. 잠깐만. 렌가 템이 왜 이렇게 가냐? 잠깐만. 형아.
날뛰고 있습니다.
지금 뭐 하는 거지? 던져주는데? 한 번씩? 말없이 잘하면 멋져 보인다고? 그니까 뭐 다들 그럴 거야. 근데 아마 어지간하면 그래요, 사람들이. 그냥 묵묵히 잘하는 사람 당연히 좋아하지. 근데 이제 나 같은 경우는 내가 원래 플레이를 그렇게 해서, 그러니까 뭐 내가 잘한다는 게 아니에요. 그 잘한다는 부분은 뭐 내가 판단할 부분이 아니니까 그거는 아닌데, 내가 원래 말없이 하잖아. 채팅을 잘 안 치잖아. 그래서 나는 똑같이 채팅 없이 그냥 묵묵히 잘하는 사람이 좋더라고. 다들 아마 비슷할 거예요. 근데 뭐 채팅 없이 묵묵히 잘하는 사람 싫어할 사람은 없지. 알아서 할 거 다 잘하는데, 그죠?
어둠은 모든 것을
<laughs> 채팅은 나빠요라고요? 추억의 아이디구만. 이런 판은 대포도 잘 먹어줘, 진짜 이상하게. 이기나 했네? 이러면은 유리해졌는데, 우리가 오히려? 게임이 유리해졌다. 우리가 한 몇 번 비비면서 싸우면서. 우리 팀 또 하니? <laughs> 우리 그라가스 형 백핑 찍으신다. 야, 글가 형님 백핑 찍으신다! 도망가! 형 까비. 까비? 형 까비 아쉬웠어. 나 뭘 돌린 건지 알겠는데 까비야?
이런 것도 호응 무조건 해주지 또. 이런 감정 표현 또 머쓱하니까 한번 딱 치는 거란 말이에요. 아, 이런 거 무조건 해주지 같이. 호응 무조건 해주는 편이야 이런 거는. 내가 많이 그러거든. 아, 필살기인데? 아, 이건 내가 좀 미안하다. 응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잠시만. 아, 약간 미안하다. 아, 야, 내가 카이사 마무리 지었어야 되는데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내가 카이사 마무리 지었어야 되는데 클릭 미스 나가지고 딴 애 때렸어. 아, 에바. 아, 에바다, 이거. 진짜 에바였잖아, 천만아. 아, 이거 좀 까비. 아, 이거 한 대 쳤으면 됐는데, 카이사. 나 분명 카이사 클릭했다 생각했는데, 딴 애 쳐졌어. 아, 이건 좀 실수인데. 킬을 먹을 수 있는 거를 하나를 못 먹었네. 형. 이기는 거야? 오, 뭐야? 피즈가 이제 보여주나? 피즈가 렝가를 이기네? 오니? 진짜 역전의 시나리오가 그려진다. 이건가? 이건가? 오, 잠깐, 우리 팀이 활력이 살아났어, 플레이에. 그죠? 두드러 맞던 옛날에 그 물고기가 아니다, 이거. 물고기가 성장했다, 이거. 보여주나? 우리 팀? 좀 위험한 것 같기는 한데, 이거는? 형들. 그거 맞아? 이거 맞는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일단 잡긴 했네. 오케이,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. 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 나쁘지는 않은 것 같긴 한데. 역시 글가가 잘해요. 글가가 지금 렝가만 두 번 끊었죠? 고수.
어디든지
아, 뺄게. 먹어야 되나 보다, 이건.
악은 어디든지 숨어있지.
핑화를 어디다가 써야 될 것 같긴 한데, 어디다 쓰는 게 좋을까?
날 두려워하게 될 거야.
내일 시험 잘 보고 온다고? 아, 맞아. 여러분들 시험 기간이라 그랬지? 여러분 시험 잘 보시고요. 근데 또 너무 또 시험 못 봤다고 낙담하지 마세요. 또 인생의 시험이 전부가 아닙니다.
무고한
팔로우 감사합니다. 시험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니까 또 막 못 봤다고 너무 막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나의 뭔가 뭐라 해야 되지? 하나의 관문이라고 생각하세요. 관문. 누구나 겪어야 되는 하나의 관문. 한 그 정도로 생각하고 그냥 마음 편하게 보세요. 그거 뭐 시험 한 번 못 봤다고 막 인생 바뀌고 그런 거 많이 없습니다. 오케이, 그렇구요. <laughs> 깨마죠?
모든
요즘에 카이사 애들 많이 하는데 요즘 카이사 하는 애들은 좀 실력이 많이 없는 것 같아.
두려워하지
카이사가 옛날에 얼마 전까지 계속 1tier였잖아. 그래서 그런지 이제는 하는 애들이, 그러니까 원딜을 좀 잘한다 싶은 애들이 요즘 카이사를 잘 안 하거든요. 좀 하향도 많이 되고 해서. 그래서 하는 애들이 다 그냥 옛날에, 잠깐만. 아, 야, 이거 죽냐? 죽냐? 아, 씨발 죽네. 아, 잠깐만, 이게 이니시를 먹네, 이렇게? 거리가 생각보다 많이 되네. 플래시로 걸렀으면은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나 이걸 이니시 걸리는구나. 나 구르면 안 맞을 줄 알고, 아, 피 좀 빼겠다 했는데, 굴러도 맞는 거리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.
마무리.
내가 던진 게 돼버렸군. 오, 이분도 채팅 치신다. 미안하다. 이번에는 내가 안 죽어도 되는 건데, 좀 무리했다. 빨아보려다가. 생각보다 저게 길구나. 파이크 쓰레쉬 너프 해줬으면 하는데 다음 패치 떡상이라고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실화냐? 그걸 더 상향할 게 있어? 그 챔프들을? 에바가 아닐까 진짜? 그냥 대참수의 시대를 열고 싶은 거냐 그냥 bottom에서? 그냥 아주 살인자들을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다 방출시켜주네 그냥.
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.
아, 이것도 후반 가면 또 귀찮아지는데. 렝가가 크거든요. 닌탑 하나로 못 비비는 상황이 온단 말이에요.
피의 정.
나 아직도 그리고 저 봉풀주라는 스펠을 잘 모르겠어. 내가 저기 약간 집중해서 할 때는 아직 봉풀주가 그렇게 뜨기 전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랬는지 난 아직 봉풀주를 잘 모르겠어요.
끄떡없는 새.
그래서 형 얘를 먼저 잡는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
아트록스가 좀 잘하는데 얘가? 저걸 좀 잘 맞추네.
어디
제압
나이스. 아트록스가 저걸 좀 잘 잰다. 얘가 거리를. 얘가 잘 맞는 건가? <laughs> 너무 루즈해서 병신짓한데. <laughs> 그럴 수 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디선가 들어올 텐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게임 끝낼만 하겠는데?
심판을 내려.
렝가가 나한테 안 들어오네. 근데 왜 나한테 안 들어올까? 렝가가 무섭나? 두려운가? 왜 람무스한테 들어가지?
포탑을
렝가가 나한테 안 들어와. 두려운가 본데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많이 두려운가 본데. 저 5,000원 실화야? 와, 여러분 5천만이라서 5,000원. 지금.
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.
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안 누르신 분들, 예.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다음 턴엔 초시계로 살면 되겠군. 파이크 궁 데미지 쓰레쉬 Q cool time 상향이라고? 아니 여기서 더 상향시켜줄 게 있어? 아니, 지금도 솔직히 좋잖아. 지금도 솔직히 쓸만하잖아. 뭐 좋은지까지는 솔직히 에바고, 솔직히 지금도 쓸만한데 왜 또 상향을 시켜주는 거지? 굳이 그럴 필요가 있는 걸까? 왜 그러는 걸까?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? 요즘에는 W 선마예요. Q가 상향되고 나서 찍었을 때 그 좀 효율이 떨어져서. 야, 왜 이렇게 크냐 얘. 야, 뭐, 야, 가지고 노는데 그냥? 왜 이렇게 커? 오케이. 막타, 까비.
어디든지 숨어있지.
아, 그니까 그게 막 포칼이 진짜 빡 후반 가면은 안 좋은 아이템은 맞는데 크리티컬 갈수록 그 효율이 좋아지잖아, 포칼도. 그래서 이게 막 크리티컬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 존나 구리다 그게 말이 안 되는 게, 이게 크리티컬 오르면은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구려지는 건 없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지지. 근데 뭐 다른 아이템에 비해서 효율이 좀 안 좋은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긴 한데, 다른 아이템에 비해서인 거고, 포칼이 크리티컬 올랐다고 뭐 나쁜 템이 절대 아니에요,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